있잖아, 쿄.
왜?
그거 알아? 남자랑 여자는 서로 좋아하는 사람끼리 결혼한대.
아, 그래?
그러니까 나 어른이 되면 너랑 결혼할래.
그럼 나도 너랑 결혼할래.
나, 미즈오 쿄이치에겐 미래를 약속한 소꿉친구가 있었다. 그래봤자 우리 둘 다 초등학생이 되기 전에 한 약속이었지만
약속한 거야, 쿄.
응, 약속.
소꿉친구의 이름은 사쿠라바 아오이였다. 우리는 서로의 집이 가까워서 어렸을 때부터 가족들끼리 친하게 지냈다. 하지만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었을 무렵에는 둘이서만 이야기를 나누는 일도 줄어들었다. 딱히 싸운 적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남자랑 여자가 둘이 같이 다니면 놀림을 받았기에 일부러 서로를 피한 것이다. 중학교로 올라갈 즈음에는 학교에서 마주쳐도 인사조차 나누지 않았다. 그 당시에 나는 아오이를 좋아했다. 하지만 전보다 더 예뻐진 아오이에게 말을 걸자니 주눅이 들어서 좀처럼 말을 걸 타이밍을 잡지 못했다. 결국 아오이는 고등학교에 진학함과 동시에 이사를 가버렸고 우리의 관계는 그렇게 끝이 났다. 나는 마지막까지 그날의 약속에 대해 아오이에게 물어보지 못했다. 학창시절에 있었던 아련한 기억이다. 아오이랑 헤어진 이후로 십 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지금은 나도 직장인이 되었다. 그동안 성실하게 일한 덕분에 회사에서 어느 정도의 성과도 냈고 최근에는 후배들을 교육하는 사수 역할도 맡았다. 선배, 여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공정표는 아, 회사 데이터베이스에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면 돼. 아, 그럼 일단 네가 먼저 해볼래? 내가 옆에서 보고 있을 테니까 천천히 네가 할 수 있는 속도에 맞춰서 해봐. 선배, 정말 감사해요. 어, 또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언제든지 나한테 와서 물어봐. 네! 일이 일단락되던 그때 불쑥 누군가가 말을 걸었다.
수고했어, 미즈오.
말을 건 사람은 선배인 아야세 하루나 씨였다. 왜 그러세요?
아니, 그냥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구나 싶어서.
아이, 뭘요. 아야세 씨도 수고가 많으세요.
응, 고마워. 그나저나 너 이제는 나랑도 곧잘 얘기한다? 일 년 차 때는 눈만 마주쳐도 바로 도망가려고 하더니.
그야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하긴 전 여친이랑 같은 회사에 들어온 것도 모자라서 설마 같은 부서에 배정될 줄이야. 네가 당황한 것도 이해는 가.
에, 그렇다. 아야세 씨랑 나는 고등학교 때 사귀는 사이였다. 즉, 나의 전 여자친구라는 것이다. 처음 회사에서 전 여친과 재회했을 때는 적잖게 놀랐지만 지금은 우호적인 선후배 사이로 지내고 있다. 아마도. 아, 그나저나 아야세 씨, 지금 저 놀리러 온 거예요?
아니, 열심히 일하는 후배의 노력을 치하해주려고 온 거지. 자, 캔커피.
어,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쉬엄쉬엄 해.
<laughs> 쉬는 걸 자꾸 잊어버리게 되네요. 그러고 보니까 점심시간 이후로는 계속 일만 했네.
뭐든지 간에 일은 적당히만 하면 돼.
회사에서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그럼 난 이만.
그렇게 말한 아야세 씨는 자리를 떴다. 뜻밖에도 선배랑 잡담을 나눔으로써 기분 전환이 된 것 같다. 그날 밤 퇴근을 하던 나는 회사를 나오는 길에 문자 한 통을 온 것을 확인했다. 문자를 보낸 사람은 대학 시절 후배였는데 오늘 시간이 있으면 술집에서 한잔하자는 내용이었다. 에이, 그래 뭐 숨 더 돌릴 겸 가볼까? 후배가 부른 술집으로 들어가자 가게 안은 이미 어느 정도 북적거리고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몇 분이세요?
아, 아 일행 한 명이 먼저 와 있을 텐데.
선배, 여기에요, 여기.
테이블에 앉아있던 건 대학 시절 후배인 와타세 미코였다.
선배, 수고 많으셨어요.
아, 그래. 너도 수고 많았어. 알바는 할만해?
할만해요. 오늘 낮에는 단편물에 등장할 캐릭터를 구상했어요.
와타세는 만화가 지망생으로서 지금도 이미 몇 편의 단편 작품을 잡지와 만화 사이트에 게재하고 있다. 지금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틈틈이 연재를 하기 위해 아이디어 구상을 하고 있다고.
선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번듯한 직장에 취직해서 열심히 일하고. 저는 취직도 안 하고 여기저기 떠돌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네가 하고 있는 일도 엄연한 일이잖아. 알바도 하고 만화도. <laughs> 그리고 내가 봤을 땐 너야말로 진짜 대단해.
선배. <laughs> 선배는 역시 상냥하네요.
뭘, 다들 그렇지.
선배, 혹시 저한테 호감 있어요?
뭐래. 넌 그냥 대학생 때부터 이어져온 끈질긴 인연이지.
채, 하여튼 매정하긴.
나와는 전혀 다른 인생을 살고 있는 아야세랑 이야기를 나누는 건 의외로 꽤 재밌다. 그날도 우리는 두서없는 이야기를 주고받다 적당한 시점에서 헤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 출근하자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 신입에 대한 이야기로 부서 전체가 떠들썩했다. 신입이라고 하지만 경력직인데다 소문에 의하면 나랑 동갑이라고 했다.
야, 미주어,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 애 엄청 예뻐.
아, 그래?
뭐야 그 반응이? 왜 이렇게 싱거워?
뭐 그래봤자 그냥 새로운 동기가 들어오는 거니까. 근무 시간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부장님께서 신입을 소개하겠다며 부서 직원들을 한 곳에 모았다.
다들 모였나? 예, 그럼 사쿠라바 씨 자기소개를 부탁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 사쿠라바 아오이라고 합니다. 이전 직장에서는
신입의 인사말을 듣던 나는 묘한 기시감에 휩싸였다. 사쿠라바 아오이? 어딘가 귀에 익은 그 이름에 과거의 기억이 떠올랐다. 덧없는 약속을 나눈 소꿉친구. 중학생 때 이후로 얼굴을 본 적 없지만 그 어렴풋한 인상은 남아있다. 설마...
사쿠라바 씨의 사수는 미즈오한테 부탁할게요. 앞으로도 많이 가르쳐줘요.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나는 부장님의 말 한마디에 번뜩 정신이 돌아왔다. 아, 네! 사쿠라바 씨 쪽으로 고개를 돌리자 그녀는 놀란 듯이 손으로 입을 가리고 있었다.
미즈오 씨?
아, 가까이에서 서로의 눈을 마주본 우리. 그 순간 내 마음은 어릴 적 약속을 나누었던 그날로 돌아갔다. 그 당시와 비교하면 꽤나 성숙해졌지만 틀림없었다. 아오이?
역시 너 맞구나, 쿄이치.
어, 놀랐어. 거의 십 년 만인가?
맞아. 고등학교 들어갈 즈음에 전학을 갔으니까 딱 그 정도 됐어.
정말 놀랐다. 설마 헤어진 지 십 년이나 지나서 소꿉친구와 우연히 다시 만날 줄이야.
뭐예요? 미즈오 씨랑 사쿠라바 씨 둘이 아는 사이였어요?
아, 네. 중학생 때까지 같은 동네에서 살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소꿉친구 같은 거네요. 이거 완전 청춘 드라마인데요? <laughs>
아, <laughs> 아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물론 나에게 있어서는 청춘을 장식한 기억 그 자체였지만 그렇다고 솔직하게 말할 수는 없었다.
<laughs> 뭔가 좀 쑥스럽다.
그러게. 동갑내기 소꿉친구인데 회사에서는 선후배 사이로 만나다니 뭔가 신기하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미즈오 선배.
선배는 무슨, 일할 때 말고는 그렇게 부르지 마.
<laughs> 새로운 회사에 이직을 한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 안녕하세요.
안녕 사쿠라바 씨. 오늘도 기운이 넘치네.
이제 막 입사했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어, 듬직한데.
내가 기운이 넘치는 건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만이 아니다. 안녕, 미즈오 선배.
아, 안녕. 역시 그 호칭은 익숙해지지가 않네.
<laughs> 나도 그래. 나와 미래를 약속한 그 사람, 쿄이치랑 극적인 재회를 했기 때문이다. 어렸을 때는 결혼하자는 약속도 했었지만 중학교 시절에 나는 도저히 용기를 낼 수가 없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사귀는 사이가 되지 못했다. 전학을 간 이후로도 좀 더 용기를 내볼 걸 그랬다며 얼마나 후회를 했는지. 그럼에도 나는 그때 그 약속을 한시도 잊지 않았다. 이직을 하면서 옛날에 살던 고향으로 돌아온 건 어쩌면 쿄이치랑 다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는데 설마 같은 회사였을 줄이야. 정말 기적과 같은 우연이다. 이 기회를 놓칠 순 없지. 쿄이치도 분명 그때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을 거야. 설령 잊어버렸다고 해도 내가 다시 기억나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있잖아, 쿄이치.
아, 왜?
혹시 회사 근처에 맛집 같은 데 있어? 점심을 어디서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좋아, 자연스러운 얘기를 꺼냈다.
아, 그렇겠네. 내가 자주 다니는 단골 가게가 있는데 나랑 같이...
같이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던 그때 쿄이치의 휴대폰이 울렸다.
아? 아, 부장님이시네. 아, 미안, 아오이. 나 지금 당장 가봐야겠어.
어? 아, 그래. 일 때문에 그런 거면 어쩔 수 없지.
미안, 나중에 또 얘기하자.
그렇게 말한 쿄이치는 회사로 돌아갔다. 뭐, 오늘은 어쩔 수 없지. 괜찮아. 나한테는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복도를 걸어가던 그때 쿄이치가 미모의 여성과 친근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같은 부서의 아야세 씨였다. 그래서 넌 진짜 어떻게 생각해? 나랑 다시 사귀는 거.
아야세 씨, 전 여자친구가 그렇게 농담하면 웃어넘기기가 힘들어요.
<laughs> 알았어. 그럼 농담인 걸로 해두자. 저, 저, 전 여자친구? 쿄이치의 입에서 나온 전 여자친구라는 말에 큰 충격을 받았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쿄이치 정도로 멋있고 좋은 사람이라면 전 여친이 하나나 둘쯤 있어도 이상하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 충격적이다. 어, 내가 첫 여자친구가 되고 싶었는데. 그리고 또 어느 날, 이번에는 길거리에 있는 카페에서 귀여운 여자애랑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쿄이치를 발견했다. 선배, 얼마 전에 올렸던 단편물 평가가 꽤 좋은 것 같아요. 어쩌면 정식으로 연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오, 대단한데. 잘 됐네.
맞아요. 내가 모르는 이야기로 신이 난 두 사람은 척 보기에도 즐거워 보였다. 으, 뭔가 엄청 친해 보이는데? 심지어 나는 알 수 있다. 저 여자애 백 퍼센트 쿄이치한테 호감이 있다. 쿄이치, 설마 여자한테 인기가 많은가? 쿄이치가 그렇게 인기쟁이일 줄이야. 집으로 돌아온 나는 머리를 감싸쥐었다. 결혼을 약속한 소꿉친구라고는 하지만 그것도 어렸을 적 이야기일 뿐. 쿄이치가 그 약속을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으리라는 확증이 없다. 지금 이 시점에서 쿄이치가 누군가랑 사귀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하지만 이대로 머뭇거리고 있는 틈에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사귀어버릴 가능성도 없지 않아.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응? 그렇게 결심한 나는 곧바로 행동을 개시했다.
십 년 만에 다시 만난 소꿉친구가 직장 동료가 된 지도 어느 정도 지났을 무렵의 어느 날. 이날은 아침부터 아파트 옆집이 소란스러웠다. 내 기억으로는 옆집이 비어있다고 알고 있는데 누군가가 이사를 온 모양이다. 뭐 요즘 같은 때엔 이웃집끼리 교류를 거의 하지 않으니 누가 이사를 왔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그때 우리 집 초인종이 울렸다. 옆집 사람이 인사를 하러 온 걸까? 네, 나가요. 어, 문을 열자 직장 동료인 소꿉친구가 서 있었다.
안녕. 이사 왔다고 인사드리러 왔어요.
아오이? 여긴 어떻게 왔어?
<laughs> 놀랐어?
아, 다, 당연하지. 네가 왜 여기 있어?
아니, 그게 회사 근처로 이사 오려고 알아보고 있었는데 우연히도 네 옆집이 비어있길래.
우연히?
그건 그렇고 어쨌든 이사 왔다고 인사도 할 겸 먹을 것 좀 가져왔는데 잠깐 들어가도 돼?
어? 어, 상관은 없는데 청소를 거의 안 해서 지저분할걸.
괜찮아, 괜찮아. 실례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아오이는 자연스럽게 우리 집으로 들어왔다. 아무리 그래도 남자 혼자 사는 집이라 조금은 경계할 법도 하다만 뭐 소꿉친구니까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역시 네가 정리정돈을 못하는 건 옛날이랑 똑같네.
미안하게 됐네, 지저분해서.
괜찮아. 내가 들어오겠다고 한 거니까. 그나저나 내가 잠깐 청소 좀 해줘도 돼?
뭐? 아니야, 됐어. 넌 이제 막 이사 왔는데 우리 집 청소까지 시키면 미안하지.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그렇게 말한 아오이는 능숙하게 어질러진 쓰레기를 정리하더니 청소기로 마룻바닥까지 밀기 시작했다. 되게 능숙하네.
내가 워낙 깔끔한 걸 좋아하니까. 앞으로는 너희 집이 더러워지기 전에 청소하러 와줄게. 바로 옆집이니까.
그러면 나야 좋지.
<laughs>
청소를 끝낸 아오이는 우리 집에 올 때 가져온 토트백 안에서 식재료와 앞치마를 꺼냈다. 야, 아오이, 이게 다 뭐야?
응? 식재료랑 앞치마인데?
그건 나도 알아. 근데 왜 여기서 꺼냈냐고.
그야 당연히 너한테 내 요리 솜씨를 뽐내려고 그러지.
에? 왜?
자, 자, 잔말 말고 오늘의 요리사는 나한테 맡겨.
그렇게 말한 아오이는 정말로 요리를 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조금 흐르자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하며 내 식욕을 자극했다. 오, 맛있는 냄새.
냄새만 맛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도 맛있으니까 기대해.
잠시 후 요리가 완성되고 우리는 같이 밥을 먹기로 했다. 잘 먹겠습니다. 곧바로 한 입 먹어보았다. 오, 맛있다!
정말? 다행이다.
아오이가 해준 요리는 정말로 맛있었다. 욕심을 부릴 수 있다면 매일매일 먹고 싶을 정도였다.
일단은 쿄이치의 입맛부터 사로잡아야지.
아? 방금 뭐라고 했어? 아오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말고 많이 먹어.
어, 어. 밥을 다 먹은 후 뒷정리까지 아오이한테 맡기는 건 미안했기에 설거지는 내가 했다. 거실로 돌아오자 아오이가 묘하게 몸을 베베 꼬고 있었다. 왜 그래?
그, 있잖아. 우리 청소도 하고 밥도 같이 먹었잖아.
그치?
그럼 나랑 같이 목욕할래? 어렸을 땐 같이 했잖아.
뭐? 터무니없는 제안에 나도 모르게 얼굴이 빨개졌다. 아, 뭐, 목욕을 어떻게 같이 해? 우린 이제 어른이잖아.
그, 그치? 어, 미, 미안해. 뜬금없이 이상한 소리를 해서.
아, 아,
그, 그럼 오늘은 그, 이만 가볼게. 내일 봐, 쿄이치.
아, 아, 내일 봐.
그 후로 아오이는 종종 우리 집에 찾아왔다. 이유는 다양했다. 집에 혼자 있으면 외로울까봐, 내 방이 지저분해지지 않을지 걱정돼서, 요리를 너무 많이 해서 등등. 처음에는 집에 들이는 걸 망설이기도 했지만 나는 점차 아오이가 오는 걸 기대하기 시작했다.
오, 이 드라마 꽤 재밌다.
음, 그러게. 대답을 하면서 옆에 앉은 아오이의 모습을 훔쳐보았다. 어릴 적에 결혼을 약속하고 그 후로도 계속 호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 우리는 사귀지도 못한 채 멀어졌다. 그러던 소꿉친구가 지금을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있다. 하지만 아오이는 나를 그저 소꿉친구로만 생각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니 좀처럼 손을 뻗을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복도를 걸어가던 중 옆을 지나쳐 가려던 회의실 안에서 사람의 모습이 보였다. 에? 아오이? 익숙한 그 뒷모습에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멈췄다. 회의실 안에는 아오이랑 한 남자 동료가 같이 있었는데 어쩐지 진지한 표정으로 서로를 마주보고 있었다.
사쿠바라 씨, 저랑 사귀어 주시면 안 될까요?
어? 설마 하던 고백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다. 이래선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아오이가 어떻게 대답할지 궁금해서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었다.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근데 죄송해요. 저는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있어요.
아오이는 분명히 그렇게 말했다. 그날 저녁 나는 우연찮게 들은 아오이의 말을 반추하고 있었다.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라 설마 그때 그 일을 기억하는 건 아닐 테고 내 얘기는 아니겠지. 나에게는 인상 깊은 추억으로 남은 일이었지만 그게 상대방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을지는 모르는 것이다. 아마 아오이는 진작에 잊어버렸겠지. 아오이에게는 소중한 사람이 있다. 그렇다면 나는 아오이에게 분명하게 말해야 한다.
안녕.
아, 안녕 아오이.
내가 오늘 장을 봤는데 식재료가 좀 남았거든. 이왕 이렇게 된 거 너희 집에서 밥 좀 해먹을까 싶어서.
있잖아 아오이. 오늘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응? 뭔데?
이제 우리 집에 그만 와.
어?
이유는 너도 알지? 우린 그냥 소꿉친구일 뿐이고 더는 어린애도 아니잖아.
아, 그렇구나. 아, 맞아. 우린 이제 어린애가 아니지?
그렇게 대답한 아오이의 말투는 가라앉아 있었다.
미안해, 쿄이치. 나 때문에 불편했지?
불편한 건 아니지만 널 위해서라도 이런 건 좋지 않으니.
옛날 일에 매달려 있는 건 나뿐이었는데 너한테까지 기대를 했나 봐.
그렇게 말하며 등을 돌리는 아오이의 눈이 눈물로 반짝였다.
정말 미안해. 안녕.
아오이! 무심코 손을 뻗었지만 아오이는 이미 사라진 뒤였다. 잘 한 거겠지. 스스로에게 되묻는 듯이 중얼거렸다. 하지만 내 머릿속에는 달아나던 아오이의 얼굴이 떠올랐다. 왜 울고 있었던 거지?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나는 그녀를 뒤쫓고 있었다. 아오이를 찾아 헤매길 몇 분, 아파트 뒤편을 터벅터벅 걸어가는 그녀의 뒷모습이 보였다. 찾았다! 아오이!
어?
쿄이치, 여긴 왜...
미안해, 아오이. 나 설마 네가 그렇게까지 상처받을 줄을 몰랐어.
아, 아니야, 넌 잘못한 거 없어.
나는 너한테 약혼자가 있는 줄 몰랐어. 그래서 지금 같은 관계를 유지하는 건 너한테도 그 사람한테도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야.
약혼자? 누구를 말하는 거야?
어? 우리 사이에 미묘한 침묵이 흘렀다.
어... 이건 우리 둘이서 제대로 얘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게. 그 후로 우리는 서로의 생각을 이야기했다.
나는 우리가 옛날에 했던 약속을 항상 기억하고 있었고, 그래서 너한테 다가갔던 거야.
그럼 네가 말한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나야?
그래, 난 지금까지 네 생각만 하면서 살았어.
그, 그랬구나. 설마 아오이도 나처럼 어릴 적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다. 그렇다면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다. 아오이, 나 너 좋아해.
왜? 어...
옛날부터 쭉 좋아했어. 나랑 사귀어줘.
응.
아오이는 만면에 웃음을 가득 띠곤 고개를 끄덕였다.
쿄이치!
나! 그러더니 아오이는 갑자기 내 품 안으로 뛰어들었다. 나는 황급히 그녀의 등으로 팔을 뻗어 끌어안았다.
앞으로는 사귀는 사이로서 잘 부탁해.
<laughs> 나야말로 잘 부탁해, 아오이. 어린 시절에 결혼을 약속하고 십 년 만에 다시 만난 소꿉친구. 한때는 엇갈리기도 했지만 그녀를 향해 내밀고 싶었던 이 손이 이제는 닿았다.